자, 김태현 기자님 오늘 모셨습니다. 아니, 또 이번 주에 수요일이 또 쉬는 날, 한글날이라서 이번 주도 안 나오시면 두 주 연속 안 나오는 거기 때문에 우리 방송의 전력이 많이 떨어지게 됩니다.
네. 네.
그래서 오늘 저기 월요일에 김태현 기자님 모셨어요.
네.
수요일엔 못 나오시니까. 예. 자, 김 기자님, 지금 김대남 특종 내셨어.
예.
근데 지금 오마이뉴스 보니까 김대남 녹취록이 또 추가로 공개됐는데 뭐 알고 계세요?
맞습니다. 네. 예, 제가 추가적으로 더 보도, 그러니까 제가 취재한 거니까요.
아니, 저 김태현 기자가 취재한 거예요.
예, 예.
여러분, 김태현 기자 특종입니다.
네.
여러분, 김태현 기자 특종이란 거 알려주세요. 예.
재밌는 내용들이 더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네. 자, 우선 김대남 그 사람이 행정관이었던 그 사람이 뭐 얘기하기를 말하자면은 그 김건희한테 줄 서야 된다 이런 발언을 이제 서울의 소리 이명수 기자에게 얘기했던 것이고, 우리 김태현 기자님이 지난번에 냈던 특종을 보면은 한동훈이가 그 공천 국면에서 김건희한테 무릎을 꿇었다.
그 서천화재 현장에 그 윤석열 대통령이 간 건 한동훈 비대위원장, 그 당시 비대위원장이었죠.
예.
비대위원장이 무릎을 꿇어서 이 윤석열 대통령이 길을 살려주려고 간 거다.
네.
그 얘기였죠.
아, 일단 그 한번 화해를 했고, 화해를 한 김에 한동훈이한테 힘 실어주려고 서천 화재 현장에서 우리 이재민들을 병풍 삼아가지고 거기서 이제 화해쇼를 했던 것이군요.
네. 네. 그렇죠.
예.
그리고 거기 녹음 파일에 좀 놓친 부분이 있었는데, 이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서천화재를 간 거는 화해를 했기 때문에 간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그 뒤에 <laughs> 이관섭 비서실장이 가서 한동훈 비대위원장한테 사퇴하라고 하거든요.
네. 그러면 이제 한동훈은 오해할 수밖에 없지. 이거 뭐야, 이거 화해를 했는데 나보고 그만두라고?
오해할 수밖에 없죠. 네.
그 뭐예요, 그러면 그거는?
그거는 이제 <laughs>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사과를 했고 윤석열 대통령은 그걸 알고 이제 그걸 받고 서천화재 현장에 갔는데 아무것도 모르는 비서실장이
네. 아, 이관섭이 모르고 그 지금 대통령이 한동훈하고 화해했는데 그걸 모르고 아직 화해하지 못한 줄 알고 가서 대통령이 당신을 불편하게 여기니까 그만둬라, 이렇게 얘기를 했던 거군요.
네. 네. 예. 근데 이게 시사하는 바가 뭐냐면
예. 김대남 그림 올려주세요. 예, 예. 네.
대통령실의 보고라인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정식 보고라인과 비공식 보고라인들이 있다는 게 이게 방증되는 그 장면이죠.
예. 그게 비선이 있다는 얘기지. 아, 예, 예, 예.
예. 왜냐면 우리가 이제 항상 이런 조그만한 회사도 그렇고 큰 회사도 그렇고 회사의 우두머리 격인 사람들끼리 이렇게 말로 치고받든 뭘 하든 둘이 싸우고 화해를 했다 이런 거는 내용은 공개가 안 돼도 소문은 금방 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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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지.
근데 대통령실에서 나온 지 얼마 안 됐을 때예요. 이때가 1월이니까 김대남 그 직무대니까 제가 비서관으로 표현을 하는데 비서관이 나온 시점은 거의 뭐 11월쯤이란 말이에요.
네, 예, 예, 네. 아, 그래요.
예, 한두 달이면은 여전히 그 대통령실 내부 사정을 알 수밖에 없는.
뭐 다 아는 사람이니까.
그렇죠.
예, 기분 나쁘게 나왔더라도 거기 있는 사람하고 어느 정도 뭐 소통할 수도 있는 것이고, 왜냐면 또 인수인계의 어떤 과정도 필요하니까요.
그렇죠. 네.
예.
그리고 제가 오늘 이제 공개한 녹음 파일이 뭐냐면, 우리가 이제 대통령실에 대해서 궁금한 거는 포인트가 딱 정해져 있어요.
네네. 네네.
하나는 뭐냐면 윤석열 대통령은 왜 그러는 것인가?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지금 당대표의 관계, 그리고 김건희 여사와 윤석열 대통령의 관계, 그리고 김건희 여사는 정말로 영향력이 있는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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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얼마만큼 그 권력을 갖고 있는가, 이게 지금 초미의 관심사 아니에요?
예. 그렇죠.
그래서 일각에서는 V1, V2가 아니라 V1은 윤석열, V2는 김건희, 이게 아니라 V1은 윤석열 맞는데 김건희가 V2가 아니라 V0다. V1 그 머리 위에 있다.
그렇죠.
이런 썰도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사실은 뭐 기자들이 취재원의 이 녹음 파일을 까는 경우는 거의 없는데, 뭐 없다고 보는 게 맞죠.
네. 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 녹음 파일을 깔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제가 그 내용을 물어봐요.
네.
김대남 비서관한테.
네.
근데 그 비서관이 설명하는 내용들이 굉장히 좀 중한 내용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예. 어떤 내용입니까?
일단 저한테 설명한 거는 뭐 특정인들의 이름도 얘기를 하는데요.
예. 네.
그냥 녹취록을 읽어드리면, 용산에 거기 십상시 같은 사람 몇 명이 있어.
예. 어?
예, 십상시 같은 사람 몇 명이 있어.
십상시? 아니, 그 박근혜 때 그 십상시, 그 생각이 나네요?
예. 예. 그렇죠. 이 삼국지에 나오는 이 왕을 둘러싼, 황제를 둘러싼 이제 그 내시들, 예, 문고리 권력, 그런 사람들을 십상시라고 얘기했는데,
네. 문고리 권력. 네. 그 예전에 저 조응천 의원, 지금 개혁신당가에 있습니다만은 전 의원이죠.
네.
이 양반이 박근혜 때 청와대에 있었잖아요.
네.
이 십상시들 때문에 이가 갈려가지고 나중에 나와가지고 횟집을 열었잖아요. 횟집 이름을 십상스시로 하려고 했었다는 거예요.
<laughs> 십상시.
십상스시. <laughs> 그 아니면은 그거보다도 십상스시의 그 대북격인 정윤회를 따서 정윤 횟집으로 <laughs> 이름을 지을까?
예. 아. 정윤회 정식 뭐 이런 거. 네.
예, 그렇지. 예.
그래서 이제 설명하는 내용을 살펴보면 특정인들의 이름도 얘기를 해요. 근데 그 특정인들 중에 이름 나온 사람들 몇 명은,
오. 이 십상시에 속한 사람들입니까?
예, 십상시에 속한 사람들이라고 이제 특정인들을 얘기를 하는데, 그 중에 한두 명은 어느 정도까지 이제 가깝냐면 윤석열 대통령한테 직언을 할 수 있다는 얘기까지 들릴 만한 사람들이에요.
오. 네. 그 직언을 할 수 있다는 건 결국 김건희의 그 위세를 힘에 업고 할 수 있다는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그렇게 이제 저는 해석을 했는데, 실제로 이분들이 그 TK의 국민의힘 깃발 꽂으면 되는 곳으로 공천을 받아요.
와.
그러니까 얼마나 이제 이쁨을 받았는지 알 수 있는 대목이고,
그럼 그 TK로 공천 받았다?
네.
그러면 현역 의원 됐겠네요.
됐죠. 됐죠.
누구예요?
이거는 여기는 이제 추가적으로 확인이 필요해서 이름을 조금 감춰놓겠습니다.
아, 그렇지, 그렇지. 확인도 안 하고 이름을 까면은 김태형 기자가 아니죠.
네. 네.
누구는 그냥 녹취록 그대로 까지만은 그러면 김태형 기자가 아닌 거예요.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설명을 뭐라고 해주냐면 이제 강승규 그때 시민사회 수석 이 사람도 아무것도 아닐 정도로 이제 40대 심지어 그 박근혜 정부 때 있었던 사람들도 있어요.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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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 사람들을 십상시라고 표현하는 건 아니고 40대 현재 40대에 박근혜 정부 때 있었던 사람들이 여전히 김건희 여사 근처에서 네트워킹을 형성하고 스크럼을 짜고 있다.
음. 음. 어허.
이런 얘기를 하면서 이제 특정인들의 이름이 나오는 건데 그분들은 제가 추가로 조금 더 취재를 하고 있습니다.
네네.
이제 제가 이 내용을 듣고 나서 몇 가지 더 물어봐요.
음.
그러면 지금 대통령실 내부 권력 구조는 김건희 여사가 가장 세고 그러면 그 밑에 십상시들이 몇 명이 있는 거냐?
음. 음. 네.
그랬더니 그렇지! 이라고 얘기하면서
야, 단언하는군요.
예.
단언해요. 예.
그러면서 이제 가까운 몇 명, 그러니까 젊은 애들이 있고 김 여사가 자기보다 어린 애들을 쥐었다 폈다 하면서 다 시켜먹지.
음. 음. 음.
예.
혹시 그 유모 비서도 거기 포함됩니까?
아, 예, 그분들은 그냥 이제 김건희 여사 측근이고 십상시로 불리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입니다.
디올백을 받았다는. 아. 아, 그게 뭐 유모 비서관이 사실 뭐 공천을 받고 그럴 일은 없으니까 그냥 완전히 그 코바나 때부터 식구에 해당하는 사람들이고 여기서 십상시는 말하자면 정치적 실체가 가능한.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사실 이 김대남 비서관의 주장을 어디까지 믿어야 되는가 이 부분이 좀 있거든요.
네.
근데 이제 제가 취재를 할 때는 보통 기사들이 뜨고 나면 제가 전화를 합니다.
네.
그러면 서천화재 현장에 왜 윤석열 대통령이 갔는지 물어봐서 그 맥락을 설명을 들었던 거고요.
그렇지.
그리고 이 말이 나온 이유는 그 당시에 이게 이제 제가 4월 16일에 한 통화예요.
음.
근데 4월 16일이면 총선 이후예요.
총선 직후.
직후에 어떤 얘기들이 나오냐면 이 뭐 예를 들면 뭐 신평 변호사라던가 아니면 이제 석동현 변호사라던가 그 민주평통 뭐 사무총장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음. 네네.
그분들이 자꾸 대통령실 분위기를 얘기를 해서 그럼 이분들은 정말로 대통령실에서 그 어느 정도의 정보를 받고 어느 정도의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냐.
음. 음. 신평 같은 경우 멘토, 윤석열의 멘토로 통하지요?
예, 멘토. 네, 근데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물어보는데 이 사람들은 그냥 끈 떨어지는 사람이라고 이제 저한테 표현을 해요.
예. 예. <laughs> 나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무것도 모른다. 예.
나도 가끔씩 뻔소리를 하더라고.
예.
맥락도 없이.
근데 그 사람들이 그럼 정보를 어디서 듣는 거냐?
예.
그러니까 지금 그 국민의힘에서 있는 국민의힘의 현역인 분들 중에 그 누군가한테 정보를 듣고 이제 얘기를 한다고 하는데 이분도 이름을 대면 딱 누군지 아는 분이에요.
음. 음.
근데 그분을 통해서 정보를 듣고 얘기하는 거다.
음.
사실상 주워 듣고 얘기하는 거지 직접 소통하는 건 아니다라고 이제 얘기를 설명을 들었고, 그리고
그렇지. 이런 거예요. 예컨대 이제 뭐 예를 들어서 그런 일은 없습니다만은 이재명 대표로부터 직접 듣고 뭔가 이야기하는 것과 이재명 대표 측근의 측근을 통해서 듣고 얘기하는 것은 무게감이 다르죠.
네.
예, 말하자면 네,
그렇죠. 그래서 제가 이 김대남 비서관의 이 신뢰도를 두고 또 고민을 많이 했는데 이분은 어찌됐든 대통령실 내부에 있던 분이에요.
네,
1년 6개월 정도 근무를 했고.
이 김대남 맞죠?
예, 맞습니다.
예, 둘이 같이 찍은 사진이에요. 여러분 이거 뭐 두 사진을 합친 게 아니라 둘을 붙여서 둘이 같이 찍은 거예요.
네.
그래놓고는 일면식이 없다고 그러니 <laughs> 아니 이게 말이 돼? 아니 둘이 같이 사진을 찍었는데 일면식이 없을 수가 없지.
네, 그리고 이 김대남 비서관은 내부에 있던 사람이기 때문에
어? 그렇지.
이제 이런 뭐 십상시라고 하는 사람들이라던가 아니면 누군가의 그 방송에 나와서 얘기한 사람들이 정말로 끈이 있는지 없는지 정도는 알 수 있는 사람이에요.
네. 그렇지.
그러니까 대통령실 내부 분위기를 알고, 그리고 만약에 십상시라는 거는 저희가 이 설명을 들어서 김대남 비서관의 그 말을 빌려, 표현을 빌려서 얘기하는 거지만, 대통령실 내부에서 김건희 여사의 어떤 호령하에 움직이는 사람이 있었다는 거는 대통령실 내부 직원들도 알고 있는 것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예 단번에 알지. 예. 음. 음.
그래서 지난번에 이제 한동훈 그 비대위원장이 사과했다, 이 얘기가 보도가 나간 이후에 대통령실이 사실 저희 그 보도에 대해서는 별로 반응이 없습니다.
음. 음.
근데 많이 퍼졌거든요.
네.
많이 퍼졌고 오늘 이거 굉장히 중요한 맥락에 의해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었고, 지금 대통령실 내부에서 이렇게 벌어지는 여러 문제들이 어떤 그 맥락에서 벌어지는지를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굉장히 큰 화제가 됐어요. 예. 네. 음. 네.
그래서 아까 4월 16일에 통화를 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4월 16일에 기사를 찾아보면 뭐가 있냐면
음. 음.
박영선, 양정철 국무총리설, 그때 기억하시죠?
음. 어. 어. 예, 예, 예.
그때 총선 끝나고 나서 민심이 안 좋으니까 박영선 그 양정철 국무총리설이 나온 직후예요.
예. 또 이제 아무래도 거대 야당의 출현으로 인해서 야당의 동의 없이는 뭐 국무총리를 바꿀 수가 없으니까 그렇다면 야당 출신의 박영선이를 내세워서 결국 뭐 통합의 정치라는 모양새도 취하면서 그래도 뭔가 정치적 실리를 챙기려고 하는 그런 대통령실의 의도가 있었던 것 아닌가.
네. 네.
박영선도 은근히 총리하고 싶었던 마음이 굴뚝 같았고 지금 솔직히 아무 일도 못 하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그때 대통령실에서 단독 기사가 나오면 대통령실이 반박하는 일들이 있었거든요.
<laughs> 그래요?
그러니까 대통령실에서 양정철, 박영선 국무총리설이 나왔고, 그리고 대통령실에서 그걸 바로 반박해요.
<laughs> 네. 그 조선일보가 보도했어요. 네.
그러니까 아마 TV조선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러고 나서 대통령실에서 또 주장이 나오면 대통령실 또 반박하는, 그러니까 비공식 라인과 공식 라인의 입장이 달랐던 거예요.
네. 예. 아. 예. 비선과 공식 라인 둘 사이에 사실상의 내전이 발생한 거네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정진석 비서실장이 그 당시에 이제 비서실장이 되고 난 이후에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내가 여기 와보니까 이제 말로 하는 사람들이 많다, 뭐 이런 얘기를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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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정치는 대통령이 하는 거고 대통령실의 참모진들은 말을 하는 사람들이 아니다라는 이제 얘기를 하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그만큼 내부에서 이 공식 라인, 비공식 라인, 그러니까 제가 여태까지 썼던 그 보도들은 대통령실 내부에 공식적으로 그 어떤 이제 검증하고 인사하고 그리고 정무적인 판단할 그 라인이 아니라 다른 라인이 있다는 것도 그 시사하는 내용들이에요, 전부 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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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네요. 예. 아니, 사실 그 비선 라인이 힘을 얻는 정권치고 그 종말이 아름다운 경우는 거의 없었는데, 뭐 지금 그 흐름이 지금 이어지고 있는 거예요. 아, 그러면은 김대남은 공식 라인이잖아요.
그렇죠.
공식 라인인데 지금 돌아가는 상황은 공식 라인을 통해서 이 대통령실 업무가 이어지는 게 아니라 비선 라인을 통해서 지금 이 작용되고 있다라고 이제 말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시민사회수석실에 있었으니까요. 그렇죠. 그렇죠.
예,
작용되고 있다고 인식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넋두리 하듯이 우리 김태형 기자나 이명수 기자한테 얘기했던 것이고.
그러니까 저는 특히나 그 언론 보도가 나온 것들에 대해서 후속적으로 취재를 하면서 물어봤던 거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물론 처음 접근은 이제 영동 라인이라고 해서 이명수 기자랑 저랑 또 고향이 같아요.
아, 삼척.
삼척이라서 예, 예.
예, 강원도 삼척.
그래서 예. 그래서 두 사람에 대해서 약간 이제 호의를 갖고 있었던 것 같긴 한데, 그렇죠.
강릉 출신의 김대남이, 예.
그렇죠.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그 저한테 이제 존댓말 하다가 나중에는 뭐 아우 뭐 이렇게 얘기하는 표현들도 나오는데, 근데 저는 이제 기본적으로 선배님 뭐 이거 왜 이런 겁니까?
예. 음.
뭐 이런 취재하려는 내용들이었어가지고 이거를 후속 취재를 하다가 보통은 이제 그 기사들도 타이밍이 있어서 이런 타이밍이 잘 맞으면 더 많은 취재를 하지 않더라도 품이 좀 덜 들더라도 기사가 나올 때가 있거든요.
네. 네. 예. 그렇지. 예. 음. 그럼요.
근데 지금이 딱 그 타이밍이었어요. 그래서 이 대통령실 내부에 있는 그 여러 문제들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해석하려면 이런 맥락들이 필요한 거였는데, 이 맥락들을 김대남 비서관이 얘기를 해주면서 사실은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 생긴 거죠.
음. 네. 그렇죠. 아, 결국에 이제 비선 라인이 지금 활개치고 있는 상황이고, 그럼 공식 라인이 굉장히 큰 허탈감을 느끼겠어요. 어?
그렇죠.
뭔가 도대체 다른 데도 아니고 권부, 넘버원 권부인데 대통령실에서 이런 일이 벌어지다니.
네.
근데 뭐, 하여간 김대남 씨는 그래도 공기업 감사가 돼가지고 나온 것이고.
<laughs> 근데 이제 공기업 감사로 가기 전에 굉장히 힘든 어려운 시간을 보냈어요.
알겠습니다. 예. 그 이제 총선 때 용인에서 나오려고 했는데.
예, 총선 때도 그렇고. 그쵸. 심지어 사실은 이제 뭐 본인의 주장이기도 하지만 4.16 4.10 총선 때 사실 김대남 비서관은 그 현장에서 이미 사람들 세를 모으고 있었거든요.
네네.
그래서 그때 제가 김대남 비서관이 그 사람들을 모아놓은 단톡방에 들어갔는데 그게 쉽지 않은데 한 1,500명, 2,000명 가까이 있더라고요.
네. 와.
그러니까 단톡방에서 그렇게 호의적이고 운동을 하는 사람들이, 그 선거 운동을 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모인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닌데 그때 굉장히 이제 열심히 하고 있다가 그런 뜬금없이 이원모 이제 비서관이 오니까 허탈감이 굉장히 이제 좀 심했던 상황이었고, 그래서 제가 종종 안부 전화도 하고, 그러니까 취재와 관련이 없는 안부 전화도 했어요.
네. 그렇죠. 예. 글쎄 말이에요. 예.
그래서 취재와 관련이 없는 안부 전화는 그 녹음이 하나도 안 돼 있습니다.
음. 음.
그때도 이제 재밌는 얘기들은 들었는데 녹음이 하나도 안 돼 있으니까 사실 그거는 이제 그때 이런 머릿속에는 있는데 녹음 파일이 없으니 뭐 증명할 방법이 없잖아요.
예. 네. 예. 음.
그래서 그때는 그런 얘기는 들었지만 그냥 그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거다 하고 넘어가는 상황입니다.
음. 아니, 그럼요.
네.
예, 예. 아니, 이번 주에 서울의 소리 저널리스트가 김대남 녹취 관련해서 추가 보도를 할 모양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이명수 기자 그리고 장인수 기자 두 사람이랑 친분이 있는데 그분들이 이 1편 보도할 때도 아무것도 얘기 안 해주더라고요.
예. 네. 아니, 근데 보니까 예고편이 떴어요.
<laughs> 예.
한동훈이를 뭐 진짜 뭐 가만두지 않겠다는 식의 그런 어떤 대통령실의 그 기류를 담은 것 같더라고요. 제가 느끼는 힌트로는.
저한테도 그런 비슷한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이명수 기자한테 살짝 금요일에 만났거든요.
네.
물어보니까 한동훈이 가만히 있기 쉽지 않을 거라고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저한테도 벼락스타를 만들어줬는데 뒤통수를 친다 이런 얘기들을 하거든요.
예. 한동훈이가 용산에서.
예.
예.
왜냐면 법무부 장관에서, 그러니까 이 시사하는 바가 있었어요. 그것도 법무부 장관일 때 검찰 인사도 다 하게 만들어줬는데, 할 수 있게 해줬는데, 그러고 나서 그럼 비대위원장으로 왔으면 이제 뭐 보훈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예. 그렇지.
근데 그런 걸 하지 않고 있다. 자기 정치만 하고 있다.
아하. 예.
이런 식의 이제 비판을 하거든요.
예.
그리고 저한테 했던 얘기들 중에 사실 그러니까 김대남 비서관 같은 경우에는 이분이 지금 이제 뉴스의 정면으로 딱 나와 있는, 그리고 그 정권을 비판하는 이제 내부자가 됐기 때문에 뭐 비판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이분을 이제 좋게 평가하는 분들도 있고 그렇겠지만, 저는 기본적으로 이분은 그 정치적으로 아직 때가 안 묻은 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아, 예, 예, 예.
왜냐하면 이제 기자들이랑 통화할 때 정치인들은 감출 건 감추고 흘릴 건 흘리고 하거든요.
네. 예. 영리하게 또 이제 이용해 먹고, 예.
네. 근데 되게 이 그 국정 운영에 대해서 굉장히 아쉬워하는 부분을 한번 얘기한 적이 있는데, 네.
어떤 진정성 있게, 예. 어떤 얘기였죠?
그 중에 하나가 여사 문제를 정권 초부터 털었어야 된다고.
예. 아, 김대남 씨가,
예. 근데 그러면 왜 안 털었냐 물어보니까 여사 문제가 켜켜이 쌓이다 보니까 하나를 주면 다 줘야 된다고 생각을 했나 봐요.
예. 음. 아.
예, 도이치모터스 사건부터 디올백, 뭐 여러 이제 문제들, 뭐 그 장모 관련한 문제까지도 하나를 주면 줄줄이 준다는 공포심이 있어가지고 그거를 하지 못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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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리고 대통령실 내부에 제대로 된 컨트롤 타워가 없다.
이게 사실 그게 또 그들의 우려가 틀리지 않은 게 한번 내주면은 그게 진짜 말하자면 물고 같은 거지.
그렇죠.
그러면은 걷잡을 수 없이 틈새가 생기는 것이고 뚝이 무너진다라고 판단을 한 것 같아요. 그만큼 그 범죄가 하나하나가 다 흉악한 것들이라서 뭐 어느 것은 봐줄 수 있고 어느 것은 못 봐주고 어느 건 봐줄 수 있고 어떤 거는 봐줄 수 <laughs> 없고 <laughs> 얘기해놓고 까먹어.
그렇죠. 없고. <laughs> 예, 예, 예.
<laughs> 5초 만에. 예. 근데 그런 게 아니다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한번 쉴드 치면 끝까지 쉴드를 쳐야 한다.
그렇죠.
아, 이렇게 대통령실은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 김대남 비서관이 얘기했던 그 우려가 저는 대통령실 내부에서 공공연히 있던 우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왜냐하면 이 여사 문제야말로 지금 국정운영, 그러니까 정권을 잡은 지 이제 3년 차고 반환점은 이미 한참 전에 돌았는데 여태까지도 계속 그 정치적으로 풀어낼 수 없는 이유가 김건희 여사 문제를 풀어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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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뭔가를 풀어내려면 김건희 여사를 먼저 내주고 그 범죄를 먼저 내주고 수사할 수 있도록 터주고 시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거를 섣불리 지금 못하고 있는 거예요.
음. 음. 네. 네. 음.
그래서 오늘자 동아일보 칼럼 보고 제가 좀 놀랐는데 그 취임식이 예, 맞습니다.
어. 천 칼럼인가요? 예, 예.
맞습니다.
이름을 제가 까먹어서. 예.
예, 그 취임식이 이제 그 정확하게 이제 표현을 제가 빌리면 여사 의혹 중간 저수지였나 이 얘기를 하는데 그게 김건희 여사와 관련된 사람들이 전부 다 지금 대부분이 이 취임식에 오지 않았습니까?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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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그리고 심지어 제가 이제 뉴스버스에서 초기에 첫 보도에 단독 보도했던 게 처가를 수사하는 수사팀의 경찰관을 불렀어요.
음. 그렇지.
예, 그래서 그거 무혐의 나왔어요.
맞아요. 예, 경기 남부청.
예, 경기 남부청.
예. 예.
그러면 이거는 뭐 설사 그런 의도가 없었다고 하더라도 결과적으로는 그런 의도를 만들어낸 결과를 낸 겁니다.
음. 그렇지.
예, 그래서 동아일보도 이 정도로 이제 그 비판을 할 정도라면 사실 대통령실에서도 굉장히 지금 위기감을 느껴야 돼요.
음. 음.
그리고 대통령실에서 아까 이제 브리핑하실 때 들은 내용 중에 여러 이제 개혁을 하겠다고 했는데 개혁을 못 하고 있잖아요.
음. 네.
의대 정원 증원 문제를 얘기하면서 내년도 이제 복학을 내년 초 복학을 하겠다고 하면 지금 휴학을 할 수 있게 해주고 그게 아니면 개인 사정을 명확하게 받아라.
음. 음. 예. 음.
그리고 6년짜리 그 의대 과정을 5년으로 줄이는 과정도
음.
네, 개또라이들이구나 진짜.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완전히 망가져 있는 거예요.
아, 뭐 이러면 진짜 이거 뭐 <laughs> 어느 정도 망가졌는지를 이 가늠하기 힘드네.
근데 이게 책임을 떠넘기는 그 모습 중에 하나인데 의대 정원 때문에 이제 의대 정원을 증원한다는 얘기 때문에 지금 예비 의사들, 의대생들이나 다 지금 휴학을 한 거 아닙니까?
어? 예. 예. 네. 음. 네.
근데 학교로 그런 얘기를 떠넘긴다는 건 결국은 우리한텐 책임 없고 너네가 책임져라 이런 거라서 책임 떠넘기기라 결국은 나중에 발생할 여러 문제들을 본인들이 아닌 의대 쪽으로, 대학교 쪽으로 이제 지금 꼬리 자르게 하는 그런 수순을 보이는데 마찬가지로 지금 김대남 비서관이 얘기한 내용들 일면식도 없는 사이라고 지금 잘라내고 있지 않습니까?
음. 네. 네. 음. 야, 니 어떻게 거짓말을 해도 아주 팩트 체크는 좀 해보고, 야, 이거 보니까 거짓말해도 되겠는데, 뭐 그 최소한 그 정도의 어떤 그런 그 판단 과정, 분석이 있어야 되는데 그냥 질러대니까, 거짓말이든 말든 야야야, 이 해명 믿고 싶으면 믿고 믿고 싶지 않으면 믿지 마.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이런 거 아니에요?
근데 김대남 비서관이, 그러니까 이게 저는 해명을 하더라도 이 핵심에 맞는, 주장의 핵심에 맞는 해명을 해야 되는데 김대남 비서관이 윤석열 대통령이나 김건희 여사를 안다 만다는 일면식이 있다 없다는 사실 중요한 이슈가 아니에요.
네. 대통령실에 있었다는 게 중요하지.
예, 대통령실에 있으면 대통령실 내부의 분위기를 알 수 있는 거고요.
그렇지.
예, 심지어 이 김대남 비서관은 제가 질문했고 그 풍문 얘기를 확인하려고 전화했을 때 틀리면 틀리다고 얘기해 줍니다.
음. 음.
그러니까 맞는 건 맞다, 틀린 건 틀리다고 얘기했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반론을 할 수 있는 게 맞는 건, 그러니까 나한테 얘기해갖고 문제가 되는 건 그러면 가짜 뉴스고, 그러면 자기들을 위해서 해준 얘기는 그건 뭐 진짜 뉴스가 되는 겁니까?
음. 음. 음.
<laughs> 예, 이 모든 말이 신뢰가 있거나 모든 말이 신뢰가 없거나 둘 중에 하나예요.
음. 네, 알겠습니다.